다이브에서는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 이걸 가지고 수로형 암거라는 좀 특별한 생태 통로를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이게 그냥 단순한 배수관이 아니라 특정 야생동물에게는 아주 중요한 길이 된다는 점이 흥미롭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 딥 다이브 미션은요, 이 수로형 암거가 도대체 왜 필요하고 또 어떻게 설계되어야 하는지 그 핵심만 빠르게 파악하는 겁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아주 흥미로운 주제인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단순히 물만 흘려보내는 게 아니거든요.
네네.
야생동물의 이동 경로, 특히 그 물과 관련된 서식지를 연결하는 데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죠. 일반적인 육교형 생태 통로와는 또 다른 뭐랄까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 자료를 보니까 가장 먼저 눈에 띈 게 역시 설치 위치였어요.
아, 위치요?
네, 골짜기나 개울처럼 물 흐르는 곳은 뭐 기본이고 야생동물 출현이 잦거나 로드킬이 자주 일어나는 그런 도로 지점에도 설치한다고 돼 있더라고요.
그렇죠.
특히 그 작은 동물들이 사는 야산하고 하천, 습지, 뭐 논 같은 이런 다양한 환경을 연결하는 걸 되게 중요하게 보는 것 같던데요.
아, 네, 맞습니다. 그 위치 선정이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주로 활동 반경이 좁은 소형 동물들 있잖아요.
네네.
예를 들면 뭐 수달, 너구리, 아니면 족제비 같은 중소형 포유류나 양서, 파충류 이런 동물들의 이동을 돕기 위해서 서식지가 딱 단절된 구간, 거기를 잇는 데 초점을 맞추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큰 동물들보다는 좀 작은 동물들을 위한 거군요.
그렇죠. 큰 동물보다는 이런 작은 동물들이 좀 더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고려된 그런 통로라고 보시면 돼요. 박스형 암거하고는 조금 다른 대상이죠.
그렇군요. 위치가 그렇다면 그 실제 구조는 어떻게 만들어야 동물들이 제대로 이걸 쓸 수 있을까요? 자료에 나온 그 선반이라던가 시야 확보 같은 개념들, 이게 좀 인상적이었거든요.
아, 네네.
특히 콘크리트로 만들고 폭은 1m 이상으로 하되 물에 빠지지 않게 선반을 만들고 또 반대편 출구가 꼭 보여야 한다. 뭐 이런 점들이요.
바로 그 두 가지. 네. 선반과 시야 확보가 핵심 설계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핵심이군요.
네. 선반은 일단 동물이 물을 피해서 마른 땅으로 이동할 수 있는 안전 통로를 제공하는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시야 확보는 생각해보세요. 어둡고 막힌 터널인데 끝이 안 보이면 사람도 불안하잖아요.
아, 그럼요. 답답하죠.
동물도 마찬가지 심리일 거란 말이죠. 그래서 출구가 명확히 보이면 그 폐쇄된 공간에 대한 불안감을 크게 줄여주니까 통로 이용률을 높이는데 이게 결정적입니다.
아하.
거기에 이제 진입부 경사를 좀 완만하게 만들고 주변에 풀이나 작은 나무 같은 걸 심는 것도 동물이 좀 쉽게 접근하고 또 포식자로부터 몸을 숨길 수 있게 돕는 그런 세심한 장치들이죠.
선반하고 시야 확보 둘 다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혹시 뭐 현장에서 우선순위를 둬야 한다면 어느 쪽일까요? 아니면 그냥 이 둘은 항상 같이 가야 하는 건가요? 뭐 동전의 양면처럼요?
어우, 아주 좋은 질문이신데요. 근데 사실상 이 둘은 분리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선반이 있어도 앞이 꽉 막혀서 보이지 않으면 동물은 들어가길 꺼릴 거고요.
반대로 시야가 확 트여 있어도 물을 첨펑첨펑 건너야 한다면 이용하기 어렵겠죠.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둘 다 동물의 입장에서 아, 여기 안전하게 통과할 수 있겠다 이런 확신을 주는 요소이기 때문에 함께 고려되어야 합니다.
그렇군요. 내부 구조만큼이나 또 중요한 게 동물을 그 암거까지 안전하게 이끄는 방법일 텐데요.
맞아요. 유도시설.
네, 자료에서는 유도 펜스 또는 유도 벽의 역할이 아주 필수적이라고 강조하더라고요. 이게 단순히 길만 안내하는 게 아니고 동물이 아예 도로로 나가지 못하게 막고 혹시 도로에 있더라도 다시 통로로 안전하게 이렇게 유도하는 기능까지 한다니 저는 좀 놀랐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유도 펜스는 이름 그대로 유도 기능도 있지만 동시에 도로 침입을 방지하고 또 만약 도로에 동물이 들어왔을 때 생태 통로 쪽으로 탈출하도록 유도하는 그런 복합적인 역할을 수행해야 되거든요.
아, 복합적이군요.
네. 그래서 펜스하고 지면 또는 뭐 다른 구조물 사이에 동물이 빠져나갈 아주 작은 틈이라도 없도록 꼼꼼하게 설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틈이 없어야 되는군요.
그렇죠. 거기에 더해서 암거 주변 비탈면에 좀 자연스러운 식물을 심어서 동물이 거부감 없이 접근하게 만들고요. 또 암거 위쪽에 식물을 심는 건 도로 소음이나 차량 불빛을 좀 차단해서 동물이 더 안심하고 통로를 이용하게 돕는 그런 부가적인 역할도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 한번 정리해 볼까요? 수로형 암거라는 게 그냥 구멍 뚫린 구조물이 아니라 특정 동물의 눈높이와 습성을 정말 철저히 고려한 맞춤형 통로다. 이런 거네요.
네, 맞습니다.
위치 선정부터 시작해서 선반, 시야 확보 같은 내부 설계, 그리고 길을 잃지 않게 돕는 유도 펜스까지. 이게 모든 게 동물의 입장에서 계획되어야 한다는 거고요. 자, 이런 정보들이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아마 우리가 만드는 여러 기반 시설들이 어떻게 자연과 공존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뭐 작지만 중요한 사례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세심하게 설계된 통로를 설치하는 것만으로 과연 우리의 역할이 끝나는 걸까요? 실제로 이 통로들이 얼마나 효과적으로 이용되고 있는지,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 지역 동물들의 생존이나 개체수 유지에 정말로 기여하고 있는지, 이걸 꾸준히 관찰하고 또 과학적으로 평가하는 노력이 어쩌면 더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네요. 지속적인 관찰과 평가.
네, 이 질문을 오늘 당신께 한번 남겨봅니다.